자, 그러면 이렇게 됐죠. 자, 그러면 지금 두 번째 보죠. 자, 우리 self study 봅시다. 자, 그럼 이제는 뭡니까? 이 위치를 바꾸면 어떻게 돼요? 위치를 바꾸면. 다시 한번 보죠. 바꾸면 어떤 문제가 생겼냐 한번 보죠. 자, 지금 이 self study가 뭐냐면 이걸 말하는 거죠. 자, 얘 둘의 위치를 바꿨을 때는 그럼 어떤 게 나오냐. 자, 이렇게 했을 때는 그러면 값이 그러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출력값이 어떻게 되는 거냐 보죠. 자, 이번에는 어떻게 됐습니까? 출력값이. 자, 보시죠. 자, 이렇게 됐죠. 자, 보면, 자, 이거 이번엔 어떻게 했는지 봅시다. 자, 또 아까 똑같이 그럼 자, 봅시다. 그러면 지금 있는 게 뭐죠? 이게 이제 union으로 설정했잖아요. union 거죠. 하면, 자, 우리 보면, 이제 우리가 한 게 뭐냐면, 자, union, integer 우리 total, 그 다음에 character, grade, 이렇게 했다면은, 자, 어떻게 했는지 봅시다. 똑같이 자 봅시다. 그럼 자, 우리가 이렇게 되겠죠. 좀 크게 좀 그려보겠습니다. 자, 얘도 우리 1바이트, 얘 1바이트, 얘 1바이트, 얘 1바이트. 얘는 좀 크게 확대를 했습니다. 자, 보면. 자, 1바이트 우리 뭡니까? 1바이트는 우리 8비트니까 이렇게 되겠죠. 그럼 어떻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얘도 뭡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자, 여기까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기까지 자, 여기까지. 여기까지가 우리 1바이트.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우리 여기까지가 우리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우리 뭡니까? 자, 그 다음 얘가 8비트, 8비트로 봅시다. 자, 그럼 자, 첫 번째 입력한 게 뭐, 첫 번째 우리 입력한 게 뭐? 얘죠, 얘죠. 예, A. A를 넣으면 어떻게 됩니까? 자, A를 넣게 되면, A는 우리 뭐죠? 우리가 아까 봤더니, 대문자 A는 우리 뭡니까? 아스키 코드가 65, 65. 65는 어디가, 어떻게, 65는? 아까 봤더니, 자, 얘는 2의 영성인 것 같은 경우, 영성, 얘는 2의 영성이니까, 자, 자리값이 얘는 모든 값의 영성은 1이죠. 그러니까 1, 2, 4, 8, 16, 32, 64, 128, 256이 되겠죠. 그죠? 자, 65는 어떻게 됩니까? 64, 64, 여기다, 여기, 6, 얘랑, 그 다음에 이러면 65가 되는 거죠. 그런 다음에 우리가 이렇게 되겠죠. 예. 얘는 뭡니까? 뭐기 때문에? 얘는 캐릭터 타입이니까 뭡니까? 1바이트, 1바이트. 그러니까 여기 1바이트, 8바이트 아니 이렇게 0, 1, 0, 0, 0, 0, 0, 1 이렇게 되겠죠. 65. 자, 이게 뭡니까? 이게 우리가 A. 자, 근데 그 위에다 우리 지금 뭐 한 겁니까? 그 위에다 우리 이제 뭘 넣은 거죠, 우리가? 이제, 숫자 값, 정수형 값 300을 300. 아까 우리 했죠, 우리. 값 300이라고 하는 값은 뭡니까? 300은 아까 봤더니 우리 어떻게 합니까? 256 더하기 뭡니까, 우리가? 6 더하기, 32 더하기 12 이렇게 12 됐죠. 그럼 어떻게 됩니까? 자, 256이니까 요 위에 이제 1, 256. 요게 다음에 12는 어떻게 됩니까? 8, 4 이렇게 돼요. 그럼 요렇게 되겠죠. 요렇게 그죠? 자, 이게 우리 뭡니까? 뭐죠, 우리가? 값을 300을 넣을게요. 이게 1번, 자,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얘가 1번. 여기가 우리, 아, 지금 바꾼 거죠, 위치를 지금. 자, 그렇죠. 그렇죠. 됐다. 300 됐죠? 여기 300, 여기 2번. 그럼 어떻게 합니까? 지금 요 값 위에 지금 뭐가 된 겁니까? 위에 지금. 이 위에 얘들이 다 뭘로 바뀐 거죠? 이 값이 뭐가 된 겁니까? 0이 되고, 이 값이 1이 되고, 이 값이 0, 이 값이 1이 되고, 이 값이 1이 됐죠. 그 다음에 뭡니까? 이 값은 0, 이건 1 그대로 있는 거죠. 이렇게 됐겠죠. 뭐, 똑같으니까. 1이니까. 봅시다. 하여튼 요 값이 다 무시되고, 요 값이 그대로 올라간 거죠. 이렇게. 자, 그렇게 되는데, 그러면 어떻게, 이 상태에서 뭡니까? 우리가 뭘 찍으면, 첫 번째 뭘 찍으면, 첫 번째. 첫 번째 printf가 뭐죠? 첫 번째 찍는 게 뭡니까? 이 상태에서. 자, 요거는 뭐죠? %d, 총점. 제일 먼저 출력이 뭡니까? 총점. 총점인데 %d죠. 그럼 어떻게 됩니까? 얘는 지금 뭡니까? 정수형, 정수형. 우리 이거. 얘니까 어떻게 됩니까? U의 뭡니까? 이가 이 멤버의 값이니까 얘는 뭡니까? 무슨 값입니까? integer형. Integer형은 뭡니까? Integer형은 몇 바이트? 4바이트. 그러니까 이 앞에 여기는 그러면 어떻게 되죠? 이 앞에 값 다 전부 다 0이죠. 여기는 전부 다 0, 0, 0 되겠죠. 전부 다 0, 0, 0, 0, 0, 0, 0이 되겠죠. 그럼 얘를 찍으면 어떻게 됩니까? 결국에는. 자, 이제 얘는 어떻게 되죠? 위에 찍었으니까. 자, 그럼 어떻게, 얘는 어떻게 됩니까? 자, 102, 256. 자, 얘는 256에다가 뭡니까? 더하면 어떻게 되죠? 얘는 뭐죠? 300 나오죠. 300 나오죠. 256 더하기 32 더하기 8, 4니까 어떻게 됩니까? 300. 그러니까 출력값이 뭡니까? 정상적으로 300이 나왔죠. 자, 근데 두 번째는 두 번째는 뭡니까? 출력이 뭐죠? 두 번째는. 출력이 뭐죠? 두 번째는 U의 뭡니까? 그레이드. 근데 얘는 뭡니까? 캐릭터형. 캐릭터형은 뭡니까? 우리 몇 바이트? 1바이트, 1바이트, 1바이트. 자, 그럼 어떻게, 자, 이 상태 우리가 봅니까? 자, 여기서 우리, 이게 얘가 1바이트, 1바이트. 그러면 지금 값이 얼마죠? 그러면, 자, 우리 지금 어떻게 됩니까? 이 값이 얼마입니까? 32네. 그럼 어떻게 됩니까? 아, 32 더하기 뭡니까? 8 더하기, 32 더하기 8, 32 더하기 8 더하기 4네, 그죠? 8, 4. 그 다음에 뒤에 1까지. 0, 0, 0, 0이 되죠. 자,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이렇게 되면은 어떻게 되죠, 우리가? 지금, 여기 보면 32 더하기 8 더하기 우리가 이렇게 되면, 자, 얘를 더하면 어떻게 됩니까? 32, 8, 4니까 어떻게, 합이 얼마 되면 합이 어떻게 되죠? 44네, 44. 그럼 자, 44에 해당되는 우리 값을 볼까요? 아스키 코드 값을 보면, 자, 여기 뭐가 있죠? 보이시나요? 좀 그림 좀 크게 키워볼까요? 자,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44가 보면 지금 뭐가 되어 있습니까? 점이죠, 점. 우리 따옴표, 우리 점, 이렇게 점, 요거, 요거. 그래서 우리 뭡니까? 우리 출력값에 뭐가 나왔죠, 우리가? 여기에? 처음에는 뭡니까? 처음에는 정상적으로 뭐가 나오고, 300이 나오고, 이 전체에 대한 300이 나오고, 그 다음에 두 번째 값은 뭡니까? 1바이트 끊으니까 뭡니까? 32 더하기 8, 4, 그러니까 32 하니까 44죠. 32랑 8이랑, 32랑 8이랑 4니까 44. 44에 해당되는 아스키 코드 값이 아까 우리 뭐였어요? 44에 요거, 얘도 이게 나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나온 거예요. 그래서 순서를 바꿨더니 뭡니까? 이렇게 나왔죠.
그래서 우리가 뭐냐면 이 13-7이랑 그 다음에 우리가 이걸 쓰고 느낀 게 뭐냐면, 아, 우리가 공용체라고 하는 거는 개념은 좋은데 뭡니까? 우리가 잘못 사용하게 되면 뭡니까? 이렇게 값이 잘못될 수 있기 때문에 그걸 잘 고려를 해서 우리가 사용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공용체 같은 경우에는 우리 사용할 때 되게 좀 많이 고려를 해서 사용. 근데 이런 개념의 그거는 앞에 우리가 뭡니까? union이라고 나오면 얘가 있으면 어떻게 돼요? 아, 얘는 이제 그러면 우리가 union에서 우리가 가장 많이 물어보는 건 어떤 거냐면 결국 우리 union이라고 하는 우리 이 공용체의 핵심 개념은 뭡니까? 이거죠, 이거. 우리 union은 많이 물어보는 게 뭐냐면 이 공용체에서는 우리가 그러면 메모리 공간을 그러면 얼마나 할당하느냐, 그걸 갖다 제일 우리가 큰 핵심 포인트죠, 포인트. 근데 보면 자, 우리 보면 자, 지금 자, 공용체 멤버가 여러 개일 때는 그중에 보면 가장 큰 공간, 이 공용체의 크기가 된다라 그랬죠. 우리 조금 전에 우리 앞에서 했던 우리 뭡니까? 우리 앞에서 우리 뭐였죠, 우리가? 우리 union, 그 다음에 뭡니까? 그 다음에 우리가 integer, 우리가 total, 그 다음에 캐릭터, 우리가 grade 라고 했을 때 제가 요 그림 그릴 때 어떻게 했습니까? 이거 할당량이 뭐죠? 4바이트, 4바이트, 아니죠. 8바이트, 아니 8비트, 8비트, 그러니까 1바이트, 1바이트, 총 4바이트죠. 이게 바로 뭡니까? 뭐에 대한 크기입니까, 이게? 얘가 제일 이 크기라고. 정수형 바이트 제일 크기 때문에 이 크기 내에서 뭡니까, 지금? 이 grade는 1바이트이기 때문에 요 뒤에 공간, 뒤에부터 이 공간을 갖다 우리 뭡니까? 뭘로 우리가? 그걸 쓴 거죠, 우리가. 같이 공통된 공간을 쓴 거라고. 자, 그러면 얘는 봅시다. 그럼 할당량이 어떻게 되냐면, 그러면 얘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몇 바이트 할당됩니까? 자, 우리가 크기를 보면. 봤더니, 자, 얘는 뭡니까? name인데 우리 크기가 5잖아요. 그럼 어떻게 됩니까? 5 곱하기 문자인 것은 1바이트 그러니까 곱하기 5하면 어떻게? 얘는 뭡니까? 5바이트. 얘는 정수형이니까 4바이트. 얘는 뭡니까? 더블이니까 8. 그럼 어떻게? 결국에 얘는 뭡니까? 어떻게 총 할당되는 게 원래 우리가 만약에 이게 union이 없다면 그냥 우리 일반 그거라고 치면 총 할당되는 우리 공간이 얼마가 되겠습니까? 9에다가 원래대로 하면 17바이트라고 하는 우리가 뭡니까? 공간이 할당이 돼야 되는데, 근데 어떻게 우리가 뭘 써서 우리가 union이라고 하는 우리 공용체를 쓰게 되면 이 중에서 제일 큰 변수의 공간, 어떤 거죠? 예. 8바이트.
이 공간 가지고 뭡니까? 어떻게 한다는 거죠? 얘도 쓰고 얘도 쓰고 세 개가 다 같이 나눠 쓴다는 이야기죠. 그래서 공용체 멤버 중에서 가장 큰 공간이 저장 공간이 공용체 크기. 그래서 얘는 그러면 어떻게 합니까? 시험 문제. 자, 여기에 할당된 메모리 공간의 크기를 쓰세요라고 하면 어떻게 됩니까? 8바이트, 8바이트 그죠? 8바이트. 이게 가장 큰 변수의 크기가 우리가 그게 되는 거니까 8바이트. 자, 그렇게 해서 우리가 우리 유니언이라고 하는 거에 대한 공용체에 대한 개념을 갖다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시고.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있는 게 뭐냐, 우리가, 우리 열거형이라는 게, 열거형은 뭐냐면, 우리 말 그대로 뭡니까, 우리가? 뭘 여러 가지 쭉 이렇게 나열한다는 의미인데, 자, 우리 책에 보면 자, 425페이지. 자, 얘도 마찬가지입니다. 얘는, 여기, 열거, 얘가 뭐죠, 얘가? 열거형 명령어. 우리 쉽게 말해서 숫자를 갖다 쭉 열거한다는 의미, 우리가 enumeration의 약자인 요 앞에 얘를 따서 뭡니까? 우리가 열거형 뭐죠? 명령어. 얘는 열거라 뭘 쭉 나열한다는 말인데, 이 영어 단어의 앞에 자를 따와서 우리가 열거형 명령어. 그래서 앞에 그리고, 아, 얘가 붙으면 이 넘버, 똑같이 얘도 문제. 얘가 열거형 명령어, 열거형 이름, 그 다음에 얘가 열거형 멤버. 자, 얘도 똑같이 뭡니까? 그러면 변수 선언할 때는 똑같이 뭡니까? 얘가 앞에 얘가 열거형 명령어, 그 다음에 열거형 이름, 그 다음에 열거형 변수, 이렇게. 자, 그래서 얘는 뭐냐면 우리가 어떤, 뭡니까? 우리가 숫자를 우리가 앞에 우리 숫자 우리 보통 가지고 1, 2, 3 이렇게 숫자를 갖다 우리 넘버를 쭉 매길 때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 거, 넘버를 매길 때. 여러분, 우리 그것을 엑셀 쓰면 엑셀. 엑셀에서 우리 뭡니까? 숫자를 갖다 우리가 우리 넘버링 하는 거. 한 기능 있죠. 그게 어떤 게 있냐면, 시간이 똑같죠. 이건 좀 따가지고 된다고. 자, 이번에 무슨 말이냐. 여기서 보면, 이거 무슨 말이냐. 자, 얘가 뭡니까? 얘가 우리 열거형 명령어. 얘가 열거형 이름. 얘가 뭡니까? 우리 열거형 우리 멤버들, 멤버. 그래서 우리가 요 쉽게 말해서 열거형으로 쓰면 어떻게 됩니까? 각각에다가 우리 숫자 값들이 쉽게 말하면 넘버가 어떻게 해요? 0, 1, 2, 3 이런 식으로 숫자 값들이 이렇게 우리가 거기에다 매핑이 돼요. 매핑. 그래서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증가가 되는 거죠.
자, 똑같죠. 얘도 뭡니까? 똑같이 하면 아까 우리 기존에 그와 똑같은 거죠. 여기가 얘가 이렇게 열거형 우리 명령어 열거형 이름, 얘가 열거형 멤버, 그 다음에 이제 선언하고, 그 다음에 변수는 어떻게, 얘가 열거형 명령어, 열거형 이름, 그 다음에 얘가 뭡니까? 더블 더블 뭐죠? 얘가 열거형 변수. 그 요 변수에 우리 뭡니까? 해당되는 값을 갖다가 집어넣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앞에 뭡니까? 여기서 뭐야? 여기서 쉽게 말해서 일요일, Sunday, Monday 이렇게 되죠. 얘는 뭡니까? 앞에 여기 얘가 붙었기 때문에 얘는 뭡니까? 이 값들은 뭘로? 변수가 아니고 뭡니까? 정수값으로 우리가 의미한다고. 자, 얘를 한번 해볼까요? 이거 한번 해보죠. 제가 안 해놔서 한번 다시 한번 해보죠. 자, 요걸 하게 되면 지금 뭐가 나왔냐면 이렇게 나왔죠. 자, 요걸 보죠. 요거 이렇게 보는 게 낫겠다. 자, 요 코드가 출력이 이렇게 나왔죠. 자, 지금 얘를 보면 어떻게 됩니까? 자, 보면 자, 메인 함수 안에 얘가 자, 우리 얘가 보면 열거형 뭡니까? 명령어니 명령어. 아, 이게 열거형이구나. 얘가 뭡니까? 열거형 이름. 얘가 뭡니까? 열거형 멤버. 그 다음 자, 얘는 뭐죠? 얘가 열거형 명령어 이름. 얘가 뭐죠? 우리가 열거형 변수. 자, 이 변수에다 우리 뭘 넣었습니까? 우리가 우리 토요일에 해당되는 얘를 넣었는데, 자, 우리가 보세요. 지금 자, 우리 이거 어떻게 됩니까? 자, if 뭡니까? 만약에 이 값이 얘랑 똑같다면은 우리가 일요일이죠. 그렇지 않으면 뭡니까? 일요일이 아닌 거죠. 근데 지금 여기에 지금 어떤 값이 들어요? 여기에.
얘죠, 얘죠. 그럼 여기서는 뭐냐면 지금 얘가 의미하는 거죠. 얘가 이렇게 되면 어떻게, 앞에 우리가 얘를 붙이게 되면 얘는 뭡니까? 이 우리를 컴퓨터 인식할 때 우리가 일요일, 월요일, 화요일, 토요일로 인식하는 게 아니고 얘를 갖다 뭡니까? 얘는 뭡니까? 숫자 우리 넘버를 붙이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0, 1, 2, 3, 3, 4, 5, 6 이런 식으로 숫자 값으로 우리가 이 넘버를 매긴 걸로 우리가 인식을. 그래서 우리가 보면 결국에 뭡니까? 틀리죠? 그러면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비교할 때 얘는 지금 어떻게 됩니까? 얘는 0번, 0번. 얘는 뭐죠? 토요일이니까 어떻게, 얘는 뭡니까? 얘가 5, 6번, 6번, 6번. 그러니까 숫자 6이랑 0이랑 같으냐? 만약에 같다면은 뭡니까? 일요일이죠. 틀리죠. 지금 틀리니까 어떻게 됩니까? else 뭡니까? 오늘은 일요일이 아닙니다가 나오는 거예요. 자, 근데 지금 여기서 보면, 자, 근데 이제 우리가 보면 지금 얘를 지금 보면 어떻게 됩니까? 지금 어떻게 됩니까? 숫자가 어떻게 됩니까? 숫자가. 지금 보면 항상 숫자가 어떻게 됩니까? 0부터 시작하잖아요. 0부터, 그죠? 그럼 어떻게, 우리 1부터 시작하도록 우리가 하려고 하면 어떻게 하면 되냐면, 뭘 하면 됩니까? 처음 출발을 갖다 우리가 1로 해놓으면, 그 다음부터는 뭡니까? 하나씩, 하나씩, 하나씩 증가된다. 자, 그래서 우리가, 그럼 얘가 뭡니까? 일요일에 얘가 7이 되도록 하면, 결국은 뭡니까? 결국에는. 자, 만약에, 자, 보세요. 지금 우리가 바꿨죠? 아까 뭘로 하라고 했습니까? 아까 처음에는 하니까 뭐 무조건 숫자 값이 뭡니까? 0부터 우리가 넘버링 되니까 1부터 하려고 하면 어떻게 됩니까? 처음에 얘 출발점을 갖다 1로 하면 1부터 우리 뭡니까? 얘가 2, 3, 4, 5, 6, 7이 될 거야, 줄. 그러면 아까 말한 것처럼 뭡니까? 우리가 앞에 우리가 얘가 지금 뭐죠? 얘가 우리가 열거형 변수. 이 변수에는 지금 뭡니까? 이렇게 돼 있으면 얘를 갖다 우리가 선이라고 하는 우리가 뭡니까? 우리 문자로 의미하는 게 아니고 뭘로? 7이라고 하는 우리 넘버로 우리 열거된 넘버로 인식한다는 거예요. 그럼 이게 맞는지를 확인하려면 뭐 해보면 만약에 if 얘가 7이라면 7하고 만약에 같다면, 그죠? 얘가 막 7이라고 인식한다 그러면 똑같으면 어떻게 됩니까? 일요일이라고 나오겠죠, 그럼. 이 코드를 그대로 한번 해보죠, 그럼.
자, 이러면 어떻게 됩니까? 이렇게 하면 일요일이라고 나왔죠. 그래서 우리가 예를 들면 내가 숫자를 어디서부터 1부터 하자고 나면 뭡니까? 난 여기 우리가 숫자를 갖다 우리가 100부터 하겠다면 어떻게 됩니까? 101, 102, 103, 104, 105, 100, 여기는 뭡니까? 106이 되겠네요. 그럼 어떻게 됩니까? 얘를 갖다가 106으로 고쳐보면 우리가 숫자 나오겠죠. 그럼 한번 해볼까요? 그럼 자, 고쳐보죠. 얘를 갖다 우리가 100으로 고치고 얘를 갖다가 우리가 자, 됐죠? 이러면. 똑같이 이제, 이러면 어떻게 되냐. 1, 6, 1, 6, 1. 여기서는 뭡니까? 이 열거형 변수의 WW는 뭐가 되겠습니까? 써니인데 얘는 뭐, 지금 문자 써니 아니고 뭡니까? 선데이가 아니고 뭘로 인식한단 말이죠? 106이라는 값으로 인식한다는 겁니다. 예, 이 숫자를 우리가 넘버링을 했기 때문에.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이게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그거죠. 우리가 보면, 우리 그런 거죠. 우리가. 우리 넘버링, 학번할 때 우리 예를 들어 보통 보면 우리가 학번을 넣고 우리 그 다음에 우리 뭡니까? 이름을 넣잖아요. 이런 거죠. 그지? 예를 들어서 우리가 뭐 2021001. 자, 이름 뭡니까? 우리 예를 들어서 김명지. 그 다음에 2021002. 뭐, 자, 그 다음에 뭡니까? 2021003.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됩니까? 자, 우리 여러분 보통 뭡니까? 학교에도 우리가 학번이라고 하는 걸 우리가 부여를 하잖아요. 그 학번을 갖다 우리 학번을. 그 다음 우리가 뭡니까? 보통 우리나라 사람들은 태어나면 우리가 다 뭐죠? 주민등록번호라는 걸 갖고 있죠. 우리가 갖고 있어. 그럼 우리가 어떻습니까? 우리가 보통 보면 사람들 출석 볼 때 보면 이름이 똑같죠. 자, 여기도 우리가 예를 들어서 자, 김명지가 있지만 어떻습니까? 우리가 이름, 문자, 여기 위에 이쪽에 우리가 숫자, 우리 넘버. 숫자를 갖다 넘버링을 부여하는 이유는 뭐죠? 학번을 부여하는 이유는 뭡니까? 이렇게 이름이 똑같지만 뭡니까? 뭐는 틀리는 거죠? 학번은 틀리죠. 번호는 틀리죠. 번호는 다르다고, 번호는. 그래서 우리가 어떤 뭘 갖다 인식할 때 우리가 뭡니까? 어디다가 앞에 우리가 넘버를 붙이면, 우리가 어떤 값을 처리할 때 우리가 뭡니까? 좀 편리하게 처리할 수도 있고 또 어떤 것도 또 있습니까? 이렇게 우리가 문자 타입으로는 똑같은 이름이 있지만 뭡니까? 구분해야 되잖아요. 그럴 때 우리 뭐 봐야 됩니까? 그럴 때는 이 이름을 참조하는 게 아니라 학번을 참조하는 게 제일 확실하겠죠. 우리 왜 사람 한 명당 학번 하나씩밖에 부여되지 않기 때문에 사람을 우리가 그래서 똑같은 입안에 김명지가 두 명 있지만 우리가 뭡니까? 이걸 구분하는 게 아니고 학번으로 구분하면 어떻게 됩니까? 위에 사람은 200 2021 001번이고 얘는 뭡니까? 2021003이죠. 이런 식으로 뭡니까? 우리 다르게 우리가 그래서 우리가 이럴 때는 뭡니까? 우리가 앞에 우리가 숫자를 갖다 이렇게 넣어주는 게 우리가 훨씬 우리가 프로그램 처리할 때 우리가 좋은 그런 장점도 있죠, 우리가. 그와 마찬가지로 우리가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뭡니까? 우리 여기 있는 열거형도 우리가 계속 말하는 거지만 여기서 이렇게 됐지만 실제 여기서 처리될 때는 뭡니까? 얘는 100, 얘는 101, 얘는 뭡니까? 102, 얘는 103, 얘는 104, 얘는 105, 106으로 우리가 인식을 한다는 거죠. 뭘 했기 때문에 앞에 여기에 enumeration이라고 하는 우리 열거형 구조체를 썼기 때문에 그렇게 인식을 한다는 거죠. 자, 여기까지 해서 우리가 프로그램을 우리가 다 끝이 났는데, 뒤에 나머지 이제 우리가 진도는 다, 뒤에 보면, 이거 14장에 보면, 고급 프로그램을 위한, 프로그램 만들기 위한 C가 있는데, 그건 우리가 아마 그 보강이 한번 나왔을 것 같아요. 우리 그 보강 시간에 해서, 그 내용들을 갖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